얼마나 짜증나요.
아, 그렇죠.
그냥 나는 내가 이걸로 돈 벌어먹고 사는 사람이고 전문적인 교육을 몇백만 원씩 받고.
어, 거기에도 똑같은 내용이에요. 너의 채무가 총 얼만데 지금 이번 달에 납부할 금액이 얼마고.
안녕하세요, 김민성 변호사입니다. 인사하시죠.
안녕하세요. 하남에서 온 갑니다.
네. 우리 의뢰인들이 옆에서 항상 이걸 찍는데 부담은 없으시죠?
네.
그죠? 제가 잘하죠.
아, 네, 역시.
네.
<laughs>
<laughs> 제가 잘합니다.
네.
제가 잘하고요. 이 오시는 분들은 제가 부담 없이 잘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오세요. 오시면 우리가 선물도 주고, 이거 얼마나 좋아요. 와가지고. 그죠?
그러니까요.
뭐 어쨌든 뭐 제가 계속 지켜드릴 거니까 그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, 채권자가 한 4-5명밖에 안 되는데도 이렇게 힘들면 채권자가 10명인 사람들 많거든요. 그런 사람들은 막 하루에 전화 100통 오는 거지.
아, 그럼 정말 한강물 왜 가는지 알 것 같았어요.
어쨌든 우리는 이제 회생을 할 건데, 회생하기 위해서 자료를 이제 떼어오라고 우리 직원이 안내해 줬을 거예요.
네. 네.
자료가 대충 뭐였는지 기억은 나세요?
일단 뭐 소득에 관련된 뭐 부가세에 관련된 것들 뭐 그런 서류들이랑 주민센터 가서 발급받을 수 있는 것들, 내 통장, 뭐 내역, 거래 내역, 통장 몇 개 있는지.
떼면서 어려웠던 건 없었어요?
서류를 준비하면서 어려운 건 크게 없는데요. 그 손익계산서.
아, 그렇지.
<laughs>
우리는 이제 자영업자니까.
네, 맞아요.
그죠?
이전에는 영상 같은 거에서도 미디어에서도 많이 다루니까 왜 자영업자분들이 뭐 손익을 따져본 적이 없다 이런 말씀하실 때 솔직히 이해 안 갔거든요. 근데 막상 제가 직접 해보니까 진짜 왜 못하게 되는지 알 것 같은 거예요. 할 수 있는 일단 뭐 여력이나 이런 정신도 없는데 마이너스가 계속 나잖아요. 실상 그걸 따져보는 것도 너무 무서운 거예요. 내가 마이너스를 <laughs> 얼마나 나고 했는지도 무섭고 솔직히 플러스가 나면은 아, 내가 이번 달 뭐 얼마 플러스 났네 이러면서 조금 설레어하면서 다음 달도 기대해 보겠는데 계속 마이너스인 건 이미 알고 있는데 그 마이너스가 솔직히 뭐 돈 100이냐 200이냐 300이냐 이걸 따지면 안 하고 싶은 거예요. 그랬던 마음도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번에 준비하면서 알게 됐죠.
개인 회생에 관련된 자료들을 보통 두 개로 갖고 오라 그러거든요. 두 개로. 1차 자료, 2차 자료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, 1차 자료가 뭔지는 아세요?
주민등록 등본 초본 뭐 이랬던 것 같아요.
맞아, 맞아. 그걸 왜 떼는지는 아세요?
그 신분에 대한 걸 확인하려고 하는 거 아닐까요?
약간 그런 거예요.
네,
근데 1차 자료는 떼기가 너무 쉬워요. 너무 쉬워. 왜냐면 그냥 주민센터에 가면 바로 떼줘, 걔네가.
맞아.
그 세목별 과세증명서.
네,
그것만 이제 우리가 무관할로, 그러니까 전국이 나오게 무관할로 뭐 5년이고 10년이고 법원마다 좀 다르긴 한데 보통 무관할 5년 뽑아오라고 그러거든요.
네.
그것만 좀 주의하시면은 나머지는 다 뗄 수 있는 거고, 그건 뭐냐면 이 채무자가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고 지금 현재 상황이 어떤지를 보통 보는 거예요.
예를 들면 초본 같은 경우는 주소 이전한 거 다 나오고, 등본 같은 경우는 누구랑 살고 있는지 나오고, 가족관계증명서는 이 사람이 뭐 결혼했는지 애가 있는지 뭐 이런 거 나오고, 혼인관계증명서 이혼했는지 안 했는지 나오고, 이런 것들을 다 했을 때 애기가 있는데 대리인 사무실에서 멍청해가지고 부양가족 신청을 안 했어.
네. 음,
그러면 가끔씩 물어보는 경우도 있어요.
음,
아니, 가족관계증명서에서 네 애기가 2명 있다가 나왔는데 왜 신청을 안 해요? 회생은, 개인회생은 절차대로 진행된다 그랬잖아요.
네.
무슨 대리인이 엄청 잘한다, 뭐 엄청 못한다 이런 거 사실 잘 없어요. 우리가 놓친 게 있으면 회생위원이 알려주기도 해요. 이거 왜 신청 안 하세요? 뭐 이런 식으로.
어,
네. 아니, 김민성 변호사가 너무 잘하니까 여기 그건 아닌 것 같아 사실은.
아니에요.
그거는 잘하시지, 잘하는데 막 그렇게까지 막 전국에서 막 무슨 뭐 우리 사무실 앞에 줄을 이렇게 서 있진 않지만 그럴 것까지는 없다.
잘하시잖아요. <laughs>
여기는 어려운 사건이에요.
아, 맞아요.
이미 그 자영업자인데 버는 것도 없고 맨날 까먹는 사건이니까 얼마나 어려워. 소득이 나오질 않는데.
맞아요.
그러니까 이런 건 어려운 사건이니까 좀 잘하는 경험이 많은데 맡기면 되는데, 뭐 어려운 사건은 우리한테 오면 좋죠. 네, 열심히 우리 해주니까, 그죠? 하여튼 1차 자료는 개인의 어떤 그런 거를 그 알아보고자 하는 그런 것들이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인감증명서, 인감도장, 신분증 뭐 이런 거 막 떼갖고 오라 그러잖아요.
네.
그거 왜 따라하는지 아세요?
아니요, 그건 모르겠어요.
그지? 그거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
음,
그거를. 왜냐면 지금 사장님도 마찬가지인 게 뭔가 사기당할 뻔하고 실제로 사기당한 사람들도 있고 하는데, 야, 인감증명서랑 인감도장을 달라고 하면 굳이 약간 이런 게 있거든요.
맞아요. 저도.
약간 그러셨어요?
저도 그랬어요. 네, 저도 처음에 인감증명서 서류, 그러니까 다 떼오고 도장을 갖고 오라고 했을 때 와서 저는 그 도장을 뭐 여기서 찍고 가야 되는 건 줄 알고 왔는데 내고 가라고 해서 실은 왜 내고 가야 되지?
응. 응. 응, 응. 응, 응. 응, 응.
라는 생각 의문을 갖고 있긴 했어요.
그쵸. 이게 왜냐면 결국에는 회생이라는 건 빚을 처리하는 과정이잖아요.
네.
각 채권사에 우리가 빚이 얼마 있는지를 확인하는 과정들이 있어요. 근데 그거를 의뢰인보로 해갖고 오라면은 우리도 편해.
아,
근데 의뢰인이 할 줄을 몰라. 아니, 돈 벌어야 되잖아요.
맞아요.
삼성카드에 전화해서 뭐 떼달라, 롯데에 전화해서 뭐 떼달라, 이럴 시간이 없잖아요.
아, 맞아요.
우리가 대신 떼야 되거든. 금융정보라는 건 너무 민감한 정보이기 때문에 위임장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.
음,
아니, 우리 개인회생 대리하는 뭐 공명인데요?
아,
뭐 어쩌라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.
아, 네.
그러면은 본인이 발급한 그 위임장, 인감증명서, 인감도장, 신분증 사본 이런 것들이 완벽하게 갖춰져 있고 우리 대림 선임계까지 완벽하게 들어가지 않으면 금융기관에서 이 사장님의 부채가 얼마인지를 알려주지 않는 거예요.
음,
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일이 발생할지 모르기 때문에 그 위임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일단 갖고 있는 거야.
음,
잘못 발급됐으면 새로 한 번 더 해야 되고 막 하니까 보통 개시결정 되면은 이제 돌려드리거든요. 물론 뭐 그거 가지고 헛짓거리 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겠죠. 그거는 그 깜빡 가는 거예요, 그거는.
네.
예. 근데 보통은 그렇지 않아요. 그거 가지고 막 너무 좀 불안하긴 한데, 웬만하면은, 예, 아주 뭐 그 문제가 생기는 일은, 그 문제 생기면 소문 나거든요, 업계. 아, 뭐 누가 뭐 어떤 사무실에 누가 뭐 깜빡 갔다 보면 소문 나겠지, 안 나겠어요?
그렇죠, 나죠.
예.
나머지 것들은 어려운 건 없었고, 아까 말씀드린 손익계산서 같은 거나, 지금 뭐 비품 샵에 있는 것들, 뭐 중고로 이제 가치가 어느 정도 되는지, 그런 것들?
그런 것들이 다 청산같이 이제 반영되는 것들을 적는 거거든요.
네, 네.
그런 식으로 해서 1차 자료는 모든 의뢰인이 다 떼줘야 되는 거, 2차 자료는 상담을 통해서 필요한 것만 떼는 거예요.
음, 음,
상담을 통해서. 그렇게 해서 그 자료를 모은 걸 가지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회생은 절차로 진행하는 거지, 무슨 뭐 변호사가 막 나가가지고 채권자 측 변호사랑 싸우고 뭐 판사님이 뭐 네가 잘했는데 내가 이런 게 아니에요.
네.
제대로 상담을 하고 자료만 제대로 준비해주면 결과가 거의 90% 이상 예상이 되는 거거든.
음,
자료만 잘 떼다 주면 되는 거고, 이거 왜 떼야 돼요? 이거 뭐 막 뭐 그러면 안 되는 거야.
음.
가게 손님이 왔는데 따뜻한 물을 틀어주는데, 아, 나 네이버에서 봤는데 차가운 물로 해야 된다던데요? 막 이러고 있으면 얼마나 짜증나요.
아, 아, 그렇죠.
그냥, 아, 나는 내가 이걸로 돈 벌어먹고 사는 사람이고 전문적인 교육을 몇백만 원씩 받고 갑자기 와가지고 막 네이버에서 뭐, 아, 샴푸는 뭐 왜 동전 2개만큼이라고 나는 500원짜리 2개만큼이라고 하는데 너는 왜 3개 쓰냐 막 이러고 있으면, 그냥 하란 대로 하면 되는데 우리가 우리가 뭐 무슨 뭐 니한테 나쁜 거 하는 것도 아니고.
어, 그렇죠. 안 되죠. 맞아. 누가 변호사님 이렇게 <laughs> 힘들게 했어.
아, 그 나쁜 거 하는 게 아니잖아. 그 물어보는 사람들이 가끔 있어요.
맞아요.
이거 왜 해야 돼요?
아, 아, 진짜요?
막 이러면서. 응, 해 좀.
어.
<laughs> 시키는 대로 좀, 시키는 대로 하세요. 예. 자료만 잘 오면 아무 문제 없다. 아, 자료만 잘 오면. 그럼 이 자료를 가지고 우리가 신청서라는 걸 작성을 하고 그 신청서를 법원에 내면 막 이것저것 따지고 들 거예요.
네,
야, 너 임마 소득이 안 되는데 왜 소득 이렇게 했어? 그 근거를 가져와. 너 뭐 빚 생긴 것 중에 이거는 뭔가 좀 이상한 것 같은데? 우리가 너 통장 거래내역 봤는데 이건 좀 뭔가 이상한 것 같은데? 이런 식으로 보정서가 날라온단 말이에요.
네,
앞으로 이제 그 보정서 나오고 그 보정하는 과정들도 제가 좀 봐드릴 테니까 시간 낼 때 한 번씩 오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알겠습니다.
해결 금방 되거든요, 생각보다. 미안한 마음을 가지시고 최대한 내가 갚아보겠다라는 생각으로 하시면은 제가 봤을 때 3, 4개월 안으로 아마 끝이 나지 않을까.
음, 음.
너무 쫄지 마시고 잘 따라오시면 별일 없이 그냥 다 마무리 될 거예요.
네,
아니면 한 달 뒤에 다시 뵙도록 하시죠.
네, 알겠습니다.
네, 고생하셨어요.
감사합니다.
네.